우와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여행 중에 만난 김 선생님과 함께 있는데요. 김 선생님에게 지금 이 풍경에 대해서 설명 들어볼게요. 선생님, 와, 저기 밭이 보이는데요.
예. 예.
여기가 어디죠?
양각에, 중국에 지금 양각에 와 있습니다. 저도 처음 왔는데, 이런 광경을 지금 정말 티비에서나 보던 광경을 지금 눈으로 보고 있어요.
네. 우와,
와, 이건 너무나 정말 멋있는 풍경이네요, 이거.
저기가 해발 몇 미터 정도 될까요?
아, 한 천오백 미터 되지 않을까 싶네요.
거기에 밭이 있다는 거죠.
예.
와,
뭐, 뭐 여기 사시는 분들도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, 이 높은 이 산 위에 저런 밭, 밭농사 짓고 논농사를 짓는다는 거는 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광경이네요.
예. 네. 그러네요.
예.
지금 바라보이는 곳이 지금 양각에서 보이는 논입니다.
예.
밭이죠, 밭이죠, 선생님.
네네. 네네.
네.
밭하고 논하고 같이 있네.